이제 도제반과 취업 맞춤반을 한번 살펴볼게요. 역시 주제가 도제반, 취업 맞춤반, 도제반, 취업 맞춤반, 공통, 이런 식으로 주제가 나눠져 있는데요. 예비 도제반 특강입니다. 학생들에게 학교 자체적으로 도제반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일부 학교는 어, 강사를 초청해서 도제반이 어떤 건지 더 확실한 동기부여를 주는 강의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비 도제반 특강을 넣었고요. 도제 마인드, 그리고 산업 현장 적응 특강 캠프. 그냥 단순하게 도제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왜 도제를 하는지, 이 도제를 통해서 어떤 커리어 로드맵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산업 현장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어떤 마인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안내하고 배울 수 있는 캠프와 특강입니다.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 사랑받는 도제인 특강. 저는 이 내용 중에서, 도제 내용 중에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일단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온실의 화초처럼 학교에만 있다가 이제 사회라는 곳을 나가게 되잖아요. 그때 이 친구들이 혼란을 겪게 됩니다. 물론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좋은 선배를 만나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혼란을 겪어요. 또 회사는 좋은데 이 친구가 혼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물론 자체 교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직업계고 교육센터에서는 십오 년 동안 이 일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산업 현장에서 사랑받는 에티켓과 매너, 그리고 이 친구들의 기본적인 마인드, 선배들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을 어, 집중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특강이 될 수 있고요.